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며 감사함으로 하루의 문을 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종일토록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오늘의 교회를 섬기는 목사 백상욱입니다. 교회를 목회하다 보면 가끔 가다가 성도들이 너무 친해지고 좋은 우정관계가 깊어지면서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낙심하고 상처받아서 교회를 떠나는 경우를 가끔씩 보게 됩니다. 그런 예 중에 빈번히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는 서로 우정어린 관계로 의기투합해서 사업을 하다가 이 사업이 어려워지거나 큰 이권이 결부되기 시작했을 때 서로 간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갈등하고 다투고 마침내 교회를 떠나거나 혹은 교회는 다른 청년이나 다른 사람을 직원으로 채용했는데 그 사이에서 아픔과 갈등이 생겨서 둘 중에 한 사람이 교회를 떠나게 되는 사례가 종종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이런 거래적 관계, 사회적 관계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 바울이 가르쳐주는 목회 지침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교회 안의 성도들이 믿음의 성도요, 믿음의 공동체 안의 관계에 있을 뿐만 아니라 2차적으로 사회적 관계, 즉 거래적, 계약적 관계 안에 있을 때 서로를 어떻게 대하는 것이 좋을까요? 본문 1절과 2절은 그것에 대한 중요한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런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본문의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자기에게 믿음의 상전, 오너가 있을 때 그와 나와 믿음의 관계 아래 있는 형제라고 편하게 대하거나 믿음의 관계 안에 있는 것만, 관용과 용서와 희생과 사랑이 있는 것만을 요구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관계도 있지만 사회 계약적, 거래적 이런 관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사회 공동체 안에서 회사의 직원이 되거나 또 거래적 관계 아래 있을 때는 사회 보편적 규범을 준수하고 이와 같은 규범적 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종종 나를 고용한 사람이 집사님이고 장로님인데 장로님이 어떻게 저럴 수 있습니까? 집사님이 어떻게 저럴 수 있습니까? 하는 생각 때문에 상처를 받거나 낙심하게 됩니다. 또는 회사 오너가 어떻게 장로님인데 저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너의 입장에서는 회사의 존립과 회사의 안정적 운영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또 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오너를 생각할 때 이것이 신앙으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일반적 사회규범, 일반 직장 안에서 벌어진 일에 관한 관련된 것으로 서로를 바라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호간의 계약적 관계로 인식해야지 그러지 않는다면 상처와 아픔을 받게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믿음의 오너는 자기가 돌보고 있는 고용된 종업원이나 직원이 믿음의 형제요, 그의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렇지 않아도 잘 대해줘야 되는데 만약 그러하다면 직원이 아니라 내가 고용한 월급 주고 부리는 사람이 아니라 가족인 것처럼 대해줘서 그의 삶을 더 잘 돌봐줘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서로가 서로를 존중히 여길 때 회사 공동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잘 돌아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것에 대하여 다른 교훈과 다른 말을 하지 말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지 않도록, 비방받지 않도록 깨끗하고 올바르게 행동하라고 1절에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누가 봐도 올바른 타당한 삶의 모습을 일터에서도 보여주기 바라고, 여러분이 계약적, 거래적 관계 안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도 누가 봐도 타당한 올바른 교훈의 모습을 보여주는, 누가 봐도 믿을 만한 신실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3절부터 바울은 경건한 삶과 물질적 풍요에 대해서 다룹니다. 거짓 교사들은 신앙을 물질적 풍요의 도구로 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하여 부를 창출할 수 있고 번영하고 잘 될 것이라는 장밋빛 미래만 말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사람에 대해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이 그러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결과적으로 경건을, 다시 말하면 신앙을 물질적 이익과 물질적 번영의 방도로 쓰려 하는 사람들을, 이것을 잘못된 교훈을 가리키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 땅에서의 번영된 삶이 아닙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번영과 축복과 풍요가 아니라 때로는 복음과 의를 위하여 고난을 감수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돕기 위하여 자기 것을 기꺼이 나누면서 가난을 스스로 선택하여 살아갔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물질적 번영과 부요가 축복만은 아니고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간에 부요가 있던 가난함이 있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긍정적인 삶을 살고 내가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신 그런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바울은 자족하는 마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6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어떤 사람은 경건을 이익의 도구로 삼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을 통해 물질적 이익과 이 땅에서 이익이 있을 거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러나 진짜는 자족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 신앙을 성숙하게 만들고 경건한 삶에 큰 유익이 있다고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자리입니다. 풍요로운 땅, 비옥한 땅에 심어주셨던, 척박한 땅, 바위 틈에 심어주셨던, 나를 심어주신 그 자리가 주님이 나를 선택해서 세워주신 것이고 주님이 택하신 곳이요 특별한 곳입니다. 소나무는 바위 틈에서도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꽃은 절벽 끝에서도 아름답게 피어나고 아름다운 향기를 토하는 법입니다. 우리의 처한 삶의 자리 때문에 원망과 불평으로 낙심의 늪에 빠질 것도 아니고, 또 다른 사람의 부요와 번영을 바라보면서 시기와 질투와 부러움 속에 살 것도 아닙니다. 본문의 말씀과 성경적 가르침에 의하면 그저 생애 필생품만 있는 것으로 족한 줄 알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이 자족함은 하루에 꼭 필요한 물건만 있어도 감사하고 자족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긍정적인 마음과 삶의 에너지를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속주의 사회, 또 자본주의와 소비주의 사회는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마치 자기의 자아를 실현하는 것처럼 말하고 더 많이 소비할수록 행복할 것이라고 끊임없이 속삭이고 있지만, 참다운 자아 실현은 많이 갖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따라 사는 데서 오는 것이고, 참다운 행복은 소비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 참다운 복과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그의 제자고 후배인 디모데에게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가르치고, 또 디모데를 통하여 디모데가 양육하는 모든 사람에 대해서도 풍요와 부를 추구하지 말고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가르칩니다. 동시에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씨앗이 될 수 있고 발화점이 될 수 있고 뿌리가 된다는 사실을 준엄한 음성으로 경고합니다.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에게 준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십시오. 삶의 자리가 어떠든지 감사하십시오. 그것이 참다운 행복의 비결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삶의 자리, 그 자리가 어떻는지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때로는 고통스러운 가시가 곁에 있고 때로는 뿌리 내리기가 너무 어려운 척박한 바위 틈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도 주님이 나를 심어주신 곳이기에 감사하며 자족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